폐암, 기침이 오래 간다면 반드시 의심하세요. 콜록, 콜록. 3개월째 계속되는 마른 기침 때문에 밤잠을 설쳤던 김동식 할아버지. 나이가 들어서 목이 건조한가 보다며 기침약만 드셨어요. 하지만 어느 날 아침 화장지에 묻어난 선홍색 피를 보고 병원을 찾았죠. 검사 결과는 폐암 2기였습니다. 만약 할아버지가 첫 기침부터 의심했다면 어땠을까요? 혹시 여러분도 지금 원인 모를 기침에 시달리고 계시진 않나요? 그 기침이 단순한 감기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폐암, 시니어에게 치명적인 이유. 폐암은 정말 무서운 암입니다. 전 세계 암 사망 원인 1위가 바로 폐암이거든요. 특히 65세 이상 시니어에게는 더욱 치명적이에요. 왜 그럴까요? 우선 우리 폐는 평생 동안 공기 중에 온갖 오염물질과 맞서 싸워왔어요. 미세먼지, 배기가스, 담배 연기, 공장 매연. 수십 년간 이런 유해물질들이 폐포에 쌓이면서 정상세포를 손상시켜온 거죠. 마치 필터가 점점 막혀가듯이 말이에요. 우리 시니어 세대는 특히 더 많은 위험에 노출되어 왔어요. 산업화 시대를 겪으면서 공해 물질에 더 많이 노출됐고, 그때는 지금처럼 금연 분위기도 아니었거든요. 1980년대만 해도 사무실에서, 버스 안에서, 심지어 병원에서도 담배를 피웠어요. 폐암 환자의 70% 이상이 60세 이상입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에요. 발암물질이 폐에 누적되는데 20에서 30년이 걸리기 때문이에요. 젊었을 때 흡연했던 분들이 금연한 지 20년이 지나도 여전히 폐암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더 무서운 건 폐암의 5년 생존율이 다른 암에 비해 낮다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25% 정도밖에 안 돼요. 하지만 일기에서 발견하면 90% 이상 생존할 수 있어요. 조기 발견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죠. 시니어에게 폐암이 더 치명적인 이유는 또 있어요. 나이가 들수록 폐 기능이 떨어지고 수술이나 항암 치료를 견디기 어려워지거든요. 또한 다른 만성질환을 함께 앓고 있는 경우가 많아서 치료가 복잡해져요. 오래가는 기침, 감기 아닐 수 있다. 기침이 한 달째 계속되는데 박영희 할머니는 처음에는 감기라고 생각했어요. 기침약도 사 먹고 목캔디도 빨고 꿀차도 마셨지만 기침이 멈추지 않았어요. 특히 밤에 누우면 더 심해져서 잠을 잘 수가 없었죠. 일반적인 감기 기침은 보통 1에서 2주면 낫는데 3주 이상 지속되면 다른 원인을 의심해야 해요. 특히 폐암으로 인한 기침은 특징이 있어요. 건조하고 지속적이며 기침약을 먹어도 별로 나아지지 않아요. 폐암 초기의 기침은 주로 마른 기침이에요. 가래가 별로 없고 목이 간질간질한 느낌이 계속돼요. 마치 목 깊숙한 곳에서 뭔가 걸린 것 같은 느낌이죠.
기침을 해도 시원하지 않고 오히려 더 기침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에요. 시간이 지나면서 기침의 양상이 바뀌어요. 처음에는 가끔 나던 기침이 점점 자주 나오게 되고 밤에 더 심해져요. 특히 새벽 2에서 4시경에 기침 때문에 잠을 깨는 경우가 많아요. 이때 기침이 너무 심해서 구토를 하기도 해요. 나이 들어서 목이 건조해진가 보다, 요즘 미세먼지 때문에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하기 쉬워요. 하지만 3주 이상 계속되는 기침은 반드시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봐야 해요. 단순한 기침이 생명을 위협하는 신호일 수 있거든요. 폐암으로 인한 기침의 또 다른 특징은 목소리 변화가 함께 올 수 있다는 거예요. 쉰 목소리가 나거나 목소리가 잠기는 경우가 있어요. 이는 종양이 성대신경을 압박하기 때문이에요. 피 섞인 가래, 반드시 병원 가야 합니다. 이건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되는 증상이에요. 최병수 할아버지는 어느 날 아침 기침을 하다가 입에서 피맛이 났어요. 휴지에 뱉어보니 분명히 피가 섞여 있었어요. 목을 너무 심하게 긁어서 그런가 보다며 하루 이틀 지켜봤는데 계속 피가 나왔어요. 객혈 기침할 때 피가 나오는 것은 폐암의 가장 중요한 신호 중 하나예요. 폐암 환자의 30에서 40%에서 나타나는 증상이거든요. 종양이 기관지 벽의 혈관을 침범하면서 출혈이 생기는 거예요. 처음에는 가래에 핏줄 정도만 섞여 나와요. 빨간 실처럼 가느다란 핏줄이 가래에 붙어있는 정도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출혈량이 늘어날 수 있어요. 심한 경우에는 입안 가득 피가 고이기도 해요. 객혈의 색깔도 중요해요. 선홍색 피는 폐나 기관지에서 나온 것이고 검붉은 피는 위에서 올라온 것일 가능성이 높아요. 거품이 섞인 핏빛 가래가 나온다면 폐에서 출혈이 있다는 확실한 신호예요. 조금밖에 안 나왔으니까 괜찮겠지라는 생각은 정말 위험해요. 객혈은 양이 적더라도 반드시 즉시 병원을 가야 해요. 특히 흡연 경험이 있는 60세 이상에서 객혈이 나타났다면 응급 상황이라고 봐야 해요. 객혈과 함께 나타나는 다른 증상들도 주의 깊게 봐야 해요. 가슴 통증, 호흡 곤란, 체중 감소 등이 함께 나타나면 폐암 가능성이 더욱 높아져요. 하지만 객혈만 단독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많으니까 어떤 경우든 즉시 병원을 찾으세요. 때로는 객혈 대신 가래에 고름이 섞여 나오기도 해요. 노란색이나 녹색의 끈적한 가래가 계속 나온다면 폐렴일 수도 있지만 폐암과 폐렴이 함께 있을 수도 있어요. 숨이 차고 호흡이 불편하다면 요즘 계단만 올라가도 숨이 차네. 평생 건강하게 살아오신 김순자 할머니도 최근 들어 호흡이 불편해졌어요. 예전에는 3층까지 한 번에 올라갔는데 이제는 중간에 한 번씩 쉬어야 해요. 밤에 누우면 답답해서 베개를 높이 베고 자게 됐어요.
호흡곤란은 폐암의 중요한 증상 중 하나예요. 종양이 기관지를 막거나 폐 조직을 침범하면서 폐 기능이 떨어지는 거죠. 또한 늑막에 물이 차면서 흉수 폐가 제대로 팽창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초기에는 운동할 때만 숨이 차지만 진행되면 가만히 있어도 호흡이 불편해져요. 특히 밤에 누워있을 때 더 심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이때는 베개를 높이 베거나 의자에서 잠을 자게 되기도 해요. 폐암으로 인한 호흡곤란의 특징은 점진적으로 악화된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빠르게 걸을 때만 숨이 찼는데 나중에는 천천히 걸어도 심지어 말을 할 때도 숨이 차게 돼요. 한 문장을 다 말하지 못하고 중간에 숨을 고르게 되죠. 나이가 들어서 체력이 떨어진가 보다라고 생각하기 쉬워요. 하지만 갑작스럽게 호흡곤란이 시작되었거나 점점 심해진다면 반드시 검사를 받아봐야 해요. 호흡곤란과 함께 가슴 통증이 오는 경우도 있어요. 깊게 숨을 들이마실 때 가슴이 찌르는 듯이 아프거나 기침할 때 가슴이 아픈 경우가 있어요. 이는 늑막이나 가슴벽을 종양이 침범했을 가능성을 시사해요. 폐암이 진행되면 상대정맥 증후군이 생기기도 해요. 얼굴과 목, 팔이 붓고 목의 정맥이 불룩하게 튀어나와 보여요. 이런 증상이 호흡곤란과 함께 나타나면 매우 심각한 상황이에요. 폐렴과 폐암, 어떻게 구별할까? 폐렴이라고 하는데 자꾸 재발해요. 조영철 할아버지는 3개월 동안 3번이나 폐렴 진단을 받았어요. 항생제를 먹으면 잠시 나아지는 듯 했지만 또다시 열이 나고 기침이 시작됐어요. 네 번째 병원을 방문했을 때 의사는 정밀 검사를 권했고 결과는 폐암이었어요. 폐렴과 폐암은 초기 증상이 비슷해요. 기침, 가래, 발열, 호흡곤란. 이런 증상들이 겹치기 때문에 구별하기 어려워요. 하지만 자세히 보면 차이점이 있어요. 폐렴은 대부분 급성으로 시작해요. 갑자기 고열이 나고 오한이 생기며 기침과 누런 가래가 나와요. 항생제를 먹으면 3-5일 내에 증상이 좋아지는 경우가 많아요. 반면 폐암은 서서히 시작돼서 천천히 악화돼요. 가래의 특성도 달라요. 폐렴은 누런색이나 녹색의 화농성 가래가 많이 나오지만 폐암은 마른 기침이 주로 나오고 가래가 적어요. 가래가 나와도 끈적하지 않고 맑은 경우가 많아요. 발열 패턴도 다른데 폐렴은 보통 38에서 39도의 고열이 나지만 폐암은 미열 정도만 나오거나 아예 열이 없는 경우도 많아요. 폐암으로 인한 발열은 주로 저녁이나 밤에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요. 가장 중요한 차이점은 항생제 반응이에요. 폐렴은 적절한 항생제를 쓰면 빠르게 호전되지만 폐암은 항생제를 써도 근본적인 개선이 없어요. 오히려 일시적으로 나아진 것 같다가 다시 악화되는 경우가 많아요.
흉부 엑스레이 소견도 다른데 폐렴은 경계가 불분명한 음영이 보이지만 폐암은 경계가 비교적 뚜렷한 종괴 모양으로 보여요. 하지만 초기 폐암은 엑스레이에서 잘 안 보이기도 해요. 흡연 경험이 있다면 폐암 위험군. 담배는 끊은 지 20년이 됐는데. 하지만 흡연의 영향은 금연한 후에도 오랫동안 지속돼요. 한때라도 담배를 피웠다면 평생 폐암 고위험군이라고 봐야 해요. 담배 한 개피에는 70종 이상의 발암물질이 들어있어요. 이 독성 물질들이 폐포와 기관지를 직접 공격하면서 정상세포의 DNA를 손상시켜요. 이렇게 손상된 세포들이 오랜 시간에 걸쳐 암세포로 변하는 거죠. 흡연량과 기간에 따라 폐암 위험도가 달라져요. 하루 한 갑을 20년간 피운 것과 하루 두 갑을 10년간 피운 것은 같은 위험도예요. 이를 갑년 100이어로 계산하는데 20갑년 이상이면 고위험군으로 분류돼요. 나는 순한 담배만 피웠는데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하지만 순한 담배라는 건 없어요. 타르나 니코틴 함량이 적다고 해서 발암 위험이 줄어들지는 않거든요. 오히려 순한 담배를 피우는 사람들이 더 깊이 들이마시거나 더 많이 피우는 경우가 많아서 더 위험할 수도 있어요. 여성 흡연자의 폐암 위험도 간과해서는 안 돼요. 같은 양을 피워도 여성이 남성보다 폐암에 걸릴 위험이 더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여성 호르몬이 담배의 발암 작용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거죠. 금연한 지 10년이 지나면 폐암 위험이 반으로 줄어들어요. 15년이 지나면 비흡연자와 비슷한 수준까지 떨어져요. 하지만 완전히 똑같아지지는 않아요. 그래서 과거에 흡연 경력이 있는 분들은 더 자주, 더 꼼꼼히 검사를 받아야 해요. 간접흡연도 폐암의 원인이 됩니다. 나는 담배를 한 번도 피운 적이 없는데. 하지만 남편이나 가족의 흡연으로 인한 간접흡연도 폐암의 원인이 돼요. 특히 우리 시니어 여성들 중에는 본인은 담배를 피우지 않았지만 평생 간접흡연에 노출되신 분들이 많아요. 간접흡연은 흡연자가 내뿜는 연기와 담배에서 직접 나오는 연기를 모두 포함해요. 이 연기에도 직접 흡연과 같은 발암물질들이 들어있어요. 심지어 어떤 발암물질은 간접흡연 연기에 더 많이 들어있기도 해요. 과거에는 집안에서, 사무실에서, 심지어 버스나 지하철에서도 담배를 피웠어요. 우리 시니어 세대 여성들은 이런 환경에 수십 년간 노출되어 왔어요. 남편이 집에서 담배를 피우면 온 가족이 간접흡연에 노출되는 거죠. 간접흡연에 노출된 비흡연자의 폐암 위험은 일반인보다 20에서 30% 높아져요. 매일 간접흡연에 노출되면 하루에 담배 1에서 2개피를 직접 피우는 것과 비슷한 효과가 있다고 해요. 특히 어릴 때부터 부모의 흡연으로 간접흡연에 노출된 경우 더 위험해요. 어린이의 폐는 아직 발달 중이라 담배 연기에 더 취약하거든요.
이때 받은 손상이 나중에 성인이 되어서 폐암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요리할 때 나는 연기도 폐암 위험을 높여요. 특히 기름에 볶거나 튀기는 요리를 할 때 나오는 연기에는 벤조피렌 같은 발암물질이 들어있어요. 환기가 잘 되지 않는 주방에서 평생 요리하신 분들도 폐암 위험이 높을 수 있어요. 폐암 검진, 흉부 CT는 필수일까? 엑스레이만 찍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하지만 일반 흉부 엑스레이로는 초기 폐암을 발견하기 어려워요. 2cm 이상 되어야 엑스레이에서 보이는데 이 정도면 이미 진행된 상태예요. 저선량 흉부 CT가 폐암 조기 발견의 핵심이에요. 5mm 크기의 작은 종양도 발견할 수 있어요. 특히 흡연 경력이 있는 55세 이상은 매년 저선량 CT를 받는 것이 권장돼요. CT는 방사선 노출이 걱정되는데, 하지만 저선량 CT는 일반 CT보다 방사선량이 10분의 1 정도밖에 안 돼요. 비행기를 타고 서울-뉴욕을 왕복하는 것과 비슷한 수준이에요. 폐암을 조기에 발견하는 이익이 방사선 위험보다 훨씬 크죠. 폐암 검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기성이에요. 한 번 찍고 끝나는 게 아니라 매년 꾸준히 받아야 해요. 작은 결절이 발견되어도 당장 암이 아닐 수 있지만 크기나 모양의 변화를 추적 관찰하는 게 중요해요. 검진 결과에서 폐결절이라고 나오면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폐결절의 90% 이상은 양성이에요. 하지만 크기가 8 이상이거나 모양이 불규칙하거나 이전보다 커졌다면 추가 검사가 필요해요. 폐 기능 검사도 함께 받으면 좋아요. 폐활량, 1초간 강제호기량 등을 측정해서 폐 기능이 얼마나 떨어졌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만성 폐쇄성 폐질환 COPD 있으면 폐암 위험이 더 높아지거든요. 폐암은 조용히 자랍니다. 무증상 공포. 이게 폐암의 가장 무서운 점이에요. 폐는 통각신경이 별로 없어서 초기에는 아무런 증상이 없어요. 종양이 3에서 4cm까지 자라도 전혀 모를 수 있어요. 이정희 할머니는 건강검진에서 우연히 폐암을 발견했어요. 본인은 전혀 아무런 증상을 느끼지 못했거든요. 기침도 없었고 숨도 차지 않았어요. 설마 내가 폐암일 리 없어라고 생각했는데 CT 결과는 2cm 크기의 폐암이었어요. 폐의 바깥쪽 말초에 생기는 폐암은 특히 증상이 늦게 나타나요. 기관지와 멀리 떨어져 있어서 기침이나 가래 같은 증상이 없어요. 늑막에 닿을 때까지도 통증이 없을 수 있어요. 중앙부 중심부에 생기는 폐암은 기관지를 막으면서 기침, 가래, 호흡곤란 등의 증상이 비교적 일찍 나타나요. 하지만 이런 증상들을 단순한 감기나 기관지염으로 오인하기 쉬워요. 소세포 폐암은 더욱 조용히 자라면서 빠르게 전이돼요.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뇌나 뼈, 간 등 다른 장기로 퍼진 경우가 많아요. 반면 비소세포 폐암은 상대적으로 천천히 자라지만 여전히 초기 증상이 거의 없어요.
폐암이 어느 정도 진행되면 전신 증상이 나타나요. 식욕부진, 체중 감소, 전신 피로감. 하지만 이런 증상들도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라고 넘기기 쉬워요. 폐 건강을 지키는 생활 습관은 무엇보다 금연이 가장 중요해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65세의 금연에도 폐암 위험이 상당히 줄어들어요. 주변 사람들의 금연도 도와주세요. 간접흡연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실내 공기질 관리도 중요해요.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외출을 자제하고 집안에서는 공기청정기를 사용하세요. 요리할 때는 반드시 환기팬을 켜고 창문을 열어서 환기를 충분히 시켜주세요. 규칙적인 운동으로 폐 기능을 유지하세요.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이 좋아요. 심호흡 운동도 도움이 돼요. 하루에 10분씩이라도 깊게 숨쉬는 연습을 해보세요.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해요. 만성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떨어뜨려서 암 발생 위험을 높여요. 취미생활, 친구들과의 만남, 명상이나 요가 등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충분한 수면도 필요해요. 하루 7에서 8시간의 양질의 수면이 면역력 유지에 도움이 돼요. 잠자리에서 스마트폰을 보지 마시고 침실 온도를 적절히 유지하세요. 직업적으로 유해물질에 노출되는 분들은 더욱 주의해야 해요. 석면, 라돈, 중금속 등이 폐암을 유발할 수 있어요. 작업할 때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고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식습관과 폐 기능, 연관이 있을까? 폐 건강에 좋은 음식들이 있어요. 브로콜리, 양배추 같은 십자화과 채소는 폐암 예방에 도움이 돼요. 이들에 들어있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발암물질을 해독시키거든요. 토마토도 좋아요. 라이코펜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폐세포를 보호해줘요. 당근의 베타카로틴, 감귤류의 비타민C도 폐암 예방에 도움이 돼요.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골고루 드세요. 견과류도 폐 건강에 좋아요. 아몬드, 호두에 들어있는 비타민 E와 셀레늄이 폐세포를 보호해줘요. 하루에 한 줌 정도 드시면 적당해요. 단, 너무 많이 드시면 칼로리가 높으니 주의하세요. 녹차의 카테킨 성분도 항암 효과가 있어요. 하루에 2에서 3잔 정도 마시면 좋아요. 단, 카페인이 들어있으니 저녁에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 반대로 폐에 해로운 음식들도 있어요. 가공육햄, 소시지, 베이컨은 폐암 위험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훈제나 구이 요리도 자주 드시지 마세요. 고온에서 조리하면 발암물질이 생기거든요. 너무 짠 음식이나 기름진 음식도 좋지 않아요. 염분이 많으면 기관지 점막을 자극할 수 있고 기름진 음식은 염증을 증가시킬 수 있어요. 충분한 수분 섭취도 중요해요. 하루에 물 1.5에서 2리터 정도 마시면 기관지 점막이 촉촉하게 유지되어 먼지나 세균을 걸러내는 기능이 좋아져요. 단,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조금씩 자주 마세요. 폐암 예방, 늦기 전에 시작해야 합니다.
이제 나이도 많은데 뭘 해도 늦었을 거야 라는 생각은 절대 금물입니다. 폐암 예방에 늦은 시기는 없어요. 지금 시작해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어요. 65세에 금연을 시작해도 5년 후에는 폐암 위험이 상당히 줄어들어요. 또한 다른 심혈관 질환이나 뇌졸중 위험도 크게 감소해요. 건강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을 시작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가장 중요한 건 정기검진이에요. 특히 흡연 경험이 있는 55세 이상은 매년 저선량 CT를 받으세요. 조기에 발견하면 90% 이상 완치할 수 있어요. 하지만 늦게 발견하면 치료가 어려워져요. 아직 증상이 없으니까 괜찮을 거야 라는 생각이 가장 위험해요. 폐암은 증상이 없을 때 발견해야 치료할 수 있어요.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진행된 경우가 많거든요. 가족력도 중요해요. 부모나 형제자매 중에 폐암 환자가 있다면 더 일찍부터 더 자주 검진을 받아야 해요. 유전적 요인과 환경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할 수 있거든요. 주변 환경도 점검해 보세요. 집안의 라돈 농도는 어떤지, 석면이 사용된 건물에 살고 있지는 않은지, 이런 것들도 폐암 위험을 높일 수 있어요. 무엇보다 희망을 잃지 마세요. 폐암 치료 기술이 많이 발달했어요. 표적 치료제, 면역 항암제 등 새로운 치료법들이 속속 개발되고 있어요. 조기에 발견하면 충분히 치료할 수 있는 병이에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들을 생각해 보세요. 건강한 모습으로 오래오래 함께 하고 싶지 않으세요? 손자, 손녀들의 성장을 지켜보고 싶지 않으세요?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담배를 끊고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고 규칙적으로 운동하세요. 그리고 정기 검진을 받으세요. 여러분의 생명은 여러분이 지켜야 합니다. 내일부터 시작하면 되지라는 생각은 위험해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만들어가는 시작점입니다. 폐암은 예방할 수 있고 조기에 발견하면 치료할 수 있는 병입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희망을 가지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위해 오늘부터 행동해주세요.